이십 층까지 있나 본데? 십구 층이 여기 있는 거 보면 여기 딱 이십 층짜리죠. 이십 층이 끝인가 봐. 열다섯 번마다 엑셀 추가하네, 근데 이건? 음, 가보죠. 돈 많이 벌 수 있는 걸로 가겠다, 나. 맥주도 좋고, 배갑축되고. 고양이를 지금부터 모으기는 좀, 좀 그렇긴 해. 모아볼까? 고양이 관련 아이템이 많긴 하죠, 진짜. 고양이 믿어보자. 쥐도 좋아. 쥐가 먼저인가 치즈가 먼저인가? 쥐가 먼저죠? 치즈가 먼저구나. 치즈는 쥐가 나면 지워지는 거니까. 어, 이걸도 좋아. 클럽, 아, 클럽은 아니고. 서류를, 어, 잠깐만. 원숭이? 아니, 덱 채우죠. 아, 아니야. 이거 원숭이 먹으면 안 나잖아. 쥐도 나오고. 일단 치즈로 연습하고. 골렘은 안 되죠? 광부 있으면은 이걸로 돈 수급 다 할 수 있긴 한데. 굳이? 먹을 거 있나? 금붕어. 일단 얘는 손해가 아니니까. 금붕어 하나 있어야 되는데. 거위에다가 황금 달걀? 황금 달걀로 이득 볼 수 있는 게 딱히 요리사 말고는 없죠. 굳이 둘, 아, 둘? 황금 달걀 나오면 나쁘진 않아. 손해는 안 봐. 네 자리 비었네요, 지금. 얘도 좋고, 삼 골드. 파괴후 하나 추가, 스핀시 하나 추가. 하나. 과일복은 낫겠다. 체리 말고도 뭔가 쓰겠지, 나중에. 아, 고양이 세 개? 고양이 관련 아이템 아직 못 모았는데. 어, 훌리건도 좋다. 초반에 훌리건이랑 치즈를 돈 수급하면 되네요. 과일 바구니도 있고. 하나 남았죠. 됐어. 이제, 이제 고양이 관련 아이템 찾으면 돼. 광부도 지금 필요 없고. 먹을 거 없네, 이제.
근데 고양이 관련 아이템 안 나오면 좀 많이 손해보긴 해요. 에센스 하나 먹기? 돈 여유 있을 때? 드워프가 두 배 주고 광석 파괴하고 얘는 그냥 거의 안 주고. 드워프 먹어야 되니까 일단 먹어놓죠. 얘도 이 골드짜리지. 곰? 훌리건 아까 먹었고. 아니면 훌리건 먹어놓고 지로프를 찾을까? 아니야, 인간이 지금 둘밖에 없어요. 얘 먹으면 굳이 필요 없어. 해파리도 필요하진 않고. 해파리 먹을 수 있는 게 다 진주. 저게 나오는 게 어, 두푼하다. 지금 미수과일이 가장 좋죠? 과일 쪽. 또 나왔네. 나와줄까, 고양이가? 먹어봐, 일단. 굉장히 많이 손해보고 있어. 믿는다, 고양이. 파괴 아이템 하나고, 요거는 일 점 오 배 주는 거고, 곡괭이고, 도둑, 새, 매우 희귀. 좋아. 열두 번 돌려서 매우 희귀 보고 여기서 뭔가 나와주겠죠? 비둘기다. 비둘기로 일단은 좀 지우면서 지울 게 많죠. 훌리건도 있고 쥐도 있고 그리고 뭐 있어? 드워프 있고. 얘로 뭔가 먹어볼까 일단? 얘로 이득 봐. 어, 지금 개 있지 않나요? 개 없나요? 늑대 플러스 일. 세 개 이상 심볼. 고양이. 고양이는 배수가 많아가지고 이거 있어. 아, 근데 이거 배수가 아니구나. 그냥 오, 다섯 개구나. 쿼클리 가자. 버그 없어졌겠지? 강아지도 지금 고, 변하죠, 늑대로. 삼 골드짜리 나쁘지 않고. 얘가 스택을 자꾸 먹어야 되는데. 다섯 분에 이백 개 되고. 그렇게 못 먹지? 일단은 스택을 먹을 수 있는 걸 자꾸 넣어주죠. 언젠간 먹겠지. 아, 고양이 다섯 마리? 고양이 관련 아이템이 없는데 고양이 다섯 마리?
문제가 좀 있어 보여요. 일단은 꽃 없애고 없어질 거고, 원숭이는 지금 두 개 없죠. 원숭이 없을 거고, 원숭이도 그냥 스택으로 놔둘 걸 그랬나? 비둘기 먹여주게? 놔두는 게 낫겠다. 어? 나쁘진 않네. 내가 자꾸 먹잖아. 좋아. 먹고 있다. 제로 일단 버티면 되겠죠? 음, 좋아. 잘 먹어. 자꾸 스택 채워주자. 좋아, 좋아. 맛있다. 아, 얘 지우지 말걸. 코코넛 먹일걸. 먹일 수 있는 거 다 놔뒀어야 됐는데. 처음부터 L 키워본 적이 없어가지고 몰랐네. X 왜 이렇게 많아야 돼? G 놔둬야 되고. 지금, 지금 고양이가 문제네요. 저 고양이를 어떻게 해버리지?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야 되는데. 일단 놔둬. 저 잘 먹는다. 아, 이거 터진 거구나. 매우이기. 이거 매우이기 고정인가? 고정이면 돌려보죠. 여기서 매우이기가 다 세 개 다 매우기 나오는 거야? 오, 굉장히 쓰레기인데. 아, 엘드리치 먹고 저주 먹이기? 이것도 나쁘진 않아요. 얘네 둘. 괜찮다. 얘 가자. 쟤랑 좀 어울리긴 하네. 근데 저주가 좀 무서운 건 하면 안 돼. 무서운 저주가 좀 많아. 파괴당할 시 일 점 오 배 더 준다. 좋고. 랜덤을 이십칠 개 봐가지고 좋은 거 찾는다. 나쁘진 않고. 이거 그냥 오십 원이고. 여덟 번에 삼백칠십. 와인이 있긴 한데 당장 좀 죽을 것 같은. 이건 못 쓰죠? 우유 먹이기? 일단은 나쁘진 않아. 어, 근데 이거 그건데? 위험한데? 돌돌이 쓸 거 없고. 오골드씩 더 먹는 거고. 당장에 죽겠는데, 이러다? 좋아, 일 점 오 배.
아! 나쁘진 않아. 자리가 자꾸 저걸 채우면 안 돼요. 여섯 번에 이백. 아직 괜찮나? 아직 괜찮아. 이 고양이 빨리 처리해야겠다. 아직 믿고 있다. 이 고양이가 발목을 붙잡고 있는 것 같아 지금. 많이 붙잡네요. 이런 자리가 지금 다섯 마리라 가지고, 아니면 컨베이어 벨트를 먹어버리고 고양이한테 우유를 무한하게 주는 것도 나쁘진 않고. 광신도도 먹어요? 아, 그러네. 광신도도 먹는구나. Gambler 아니고. 아, 이거는 좀 그래. 얘 먹기 전에 이 골드 추가해볼까? 이건 먹지 말자. 아, 왜 또 나왔어? 어? 바텐더 지금 나쁘지 않네요. 드워프를 굳이 많이 추가할 건 아니고, 파괴되면 일 점 오 배 지급 이거 좋고, 지워되는 게 지금 진주, 쥐, 거위, 거의 없어야 된다. 코인은 먹을 수 있는 아이템이 있으니까. 사, 미다스? 아, 미다스가 참 좋은데 그게 없으면 안 돼. 먹을 수 있는 거 없죠. 코인 관리가 안 되면 쟤는 못 먹어. 오십 원 정도씩 버네. 다음 턴에 죽겠는데요, 이대로면? 이 고양이를 처리해야 되는데 고양이 어떻게 하지? 아이템이 안 나오면 처리가 안 되잖아, 얘는. 에센스는 아이템. 얘도 지금 스택을 좀 안 먹고 있고. 광신도도 먹죠. 엘드리치 스택을 한 번도 못 줬네요. 잘 보이지도 않네, 얘는. 파괴될 시 다음에 삼 점 오 배. 교체하는 거, 교체하는 거 좋다. 내가 맘대로 먹을 수 있으니까. 랜덤 아이템 두 개? 일단은 요거 가서 지금 위험하니까. 이것도 가면 안 될 것 같아. 요걸로 돌리는 각을 볼까? 음, 돌려봐. 어디 있어, 엘드리치? 얘로 여기. 이거밖에 없나? 더 두 개 정도는 먹어야 되는데.
아, X도 막는구나, 얘가. 아, X 파괴를 막아버리네. 이건 몰랐는데. 얘 빨리 먹자, 일단. 당장은 일단 됐네요, 얘, 얘 덕분에. 걔 어디냐? 일단 비둘기를 키우죠. 비둘기 키워가지고 버티자. 광신도 먹이거나. 비둘기 여기 있고, 광신도 어디 있어? 없네? 와인 여기 있고. 어, 되게 잘 먹는다, 얘. 굉장히 비싸게 먹는다, 얘가. 비둘기 여기 있네. 어, 잠깐만. 근데 이거 비둘기가 위에 있어야 되잖아, 이거 먹으려면. 어, 먹어, 그냥 너. 돈 부족하지 않죠? 돌리지 말죠, 이제. 굳이 급하게 먹을 거 아니니까. 돈 부족하면 돌리고, 아니면 잠가나. 돈 굉장히 많이 버네, 진짜 얘가. 육백 원. 마티니는 안 먹죠? 마티니는 안 먹어. 훌리건을, 이거 아니, 이거 파괴 안 하고. 무덤, 뭐 무덤도 파괴하네. 누가. 체커드는 필요 없고, 비어있으면 없고, 요거 먹을 수 있겠네. 광신도는 빨리 없애버려야겠다. 저 영골드라 손해 많이 보네. 비둘기를 여기로 해도 안 되고, 얘가 이거 두 개 먹어버릴까? 얘는 어떻게 이걸 안 먹히고 버텼냐? 플러스 될 때까지? 여덟 번을 버텼네요, 얘는. 얘는 벌써 버-, 다 버텨가고. 잘 버티는데? 왜 이렇게 잘 버텨? 얘는 놔둬도 돈 많이 주니까 놔두고, 영골드만 놔두면 될 것 같아. 영골드만 먹이고 다 먹어버렸네.
이제 건들 거 없죠? 스택이나 계속 추가해주면 되겠다. 얘도 이제 잘 컸고. 엘드리치를 키워야 되는데 저주 쓸만한 게 좀 안 나오네. 아니면 화살 먹거나? 둘은 필요 없죠. 투배럭은 굳이? 이 고양이가 굉장히 거슬리네. 아직도. 삼 점 오 배 이거 둘 다 적용인가? 일 점 오 배, 삼 점 오 배 두 번 다 적용이면은 칠십칠. 상, 좋은 상자나. 저거 먹으면 되겠다. 커미, 케미컬 세븐. 나머지는 필요 없고. 열 개랑 다섯 개짜리도 적용이구나. 광석도 적용이고. 어, 저, 어, 뭐야. 뭐야. 갑자기 검은화면 됐어요. 어, 됐다. 이 화석이 그거죠. 공유죠, 이거. 근데 저주 좀 안 나오는 느낌인데. 무덤 가서 무난하게 돈 벌면서 얘 키우거나. 얘 이거 두 개 먹어. 파괴해서 먹을 거. 엘드리치는 안 나올 거고, 고양이는 먹어도 안 되고. 이거 굉장히 좋은데? 요거 말고는 없죠? 지금 광석 갈 건 아니니까. 잠가놓자, 이거. 나중에 비싼 거, 저거 비싼 상자 나오면 저걸, 아, 이거 뭐 데려가봐. 얘 때문에 보스 못 잡는 거 아니야? 고양이 때문에? 파괴. 파괴는 좀 많이 무서워요. 하지만 가져가고 여기 켜놓는다면? 어디 있어? 어, 바로 옆에 있네. 설마 이거 파괴하진 않겠지? 씨. 아, 씨발. 아, 괜찮아. 예, 그러면 잠깐만. 얘가 왜 안, 안 일어났냐? 아, 저주를 못 먹였구나, 많이. 조졌나, 그러면? 아직, 아직 조지진 않았죠.
음... 잠깐만. 얼마 남았어? 몇 턴이야? 파괴될까 불안하면 왼쪽 위에부터 순서대로 발동해서 그거 고려하면 된다고요? 왼쪽 위에부터 발동된다고? 여기서부터 발동돼서 이렇게 돌아간다는 얘기죠? 이렇게 돌아가면서 파괴된다는 얘기지? 다행히 스택은 얘가 이어받았네. 세 번 후에 칠백 개. 광신도 어딨어? 안 났네? 어, 그러고 보니까 얘 그냥 쓸 수 있었던 것 같아. 이거 안 터졌던 것 같아요. 곰 없죠, 우리? 곰 있네? 금붕어 없고, 이거 없고. 이게 안 터지는 판정이었던 것 같은데? 얼음과자에? 다 쓸 때까지는. 어딨어, 얘는? 없네? 저 안 터지죠? 뭐 엘드리치가 아까부터 안 보이냐? 어? 얘는 안 되는데? 얘 지금 많이 주는 거 있나? 어... 없죠, 해피아워. 저거 만들어버리면 안 되는데. 좋지 않은 걸 만들어버렸네. 엘드리치 안 나온다. 너무 많은가 보다, 지금. 어? 얘를 여기로 하면 공유하는 건가, 저거? 공유시켰어야겠네? 얘가 너프 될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골고루 좀 키워놓죠. 풀리건 어딨어? 여기 있구나. 안 났네. 손 됐고.
보스 잡을 수 있을까? 못 잡을 것 같지 왜? 지금 저 비둘기 너프 한 번 나가면 못 잡죠. 이 고양이들 때문에. 일 골드짜리라. 일 골드짜리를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비스트 마스터? 근데 그거 있어도 이 골드야. 얘가 얼마죠? 삼백 원 정도인가? 토끼 아니고 아이템? 아이템 두 개 먹기? 어? 벌통! 벌통 지금 곱 나쁘지 않고. 다 쓸모없는 거네. 지화될 것도 없죠? 코인 지화되고 진주 지화되고. 얘 왜 안 먹냐 이거? 치즈를 안 먹고 있구나 지금. 어? 스킵한다고 해놓고 스킵을 안 했네? 아이템 두 개 봤어야 되는데. 선택할 수 있는 심볼 줄여두고. 근데 지금 먹을 수 있는 게 많아서 괜찮은 것 같아. 먹으면 어떻게든 죽여. 이백 원? 활성화 비활성화 수... 어, 켜놓을걸. 이것도 켜놨어야 되는데. 달걀 파괴할 수 없고 씨앗이 자라지 않고. 스택 너프 먹는 것만 아니면 상관없네요. 근데 비둘기가 안 나오기 시작한다. 많아져가지고. 비둘기 안 보이면 안 되는데? 이거 죽겠, 죽었는데? 너무 많아져가지고 비둘기가 안 나와가지고 죽어버렸네? 하지만 이걸 나빠하면 되고. 잡을 수 있겠죠? 그게 불안하냐? 못 죽이는 거 아니야 진짜? 매우 희귀가 하나 덜 준다. 그러니까 요거만 켜놨어도 이거 그건데 로켓세븐 터지면서 잡았을 텐데. 나도 이것도.
이 구구만 나오면 잡을 수 있어요. 구구만 나오고 저 고양이들만 덜 나오면 어디였냐 방금? 상관없겠지. 여덟 턴 남았고 이건 필요 없고 여덟 번 동안 사, 사백 잡을 수 있어. 못 잡는 건 말이 안 돼. 어우, 큰일 날 뻔했다. 이거 꺼놔가지고 못 깰 뻔했어. 이 고양이가 발목을 많이 붙잡았네요. 결국에 뭐가 안 나왔네, 이 고양이 친구들. 마지막 층 가보죠.